나는 화 안 참습니다. 화가 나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화는 참으면 병이 돼요. 근데 이 화가 왜 나오느냐 하면 어떠한 환경이 왔는데 처리를 잘못하니까 내가 화나는 거예요. 그러면 처리를 왜 잘못할까요? 갖춤이 부족했어요. 우리는 언제든지 어떤 환경이 내한테 항상 오고 있습니다. 우주에 이런 이 물질들이 모든 것들이 항상 이 동하고 있듯이 항상 뭐가 오고 있다. 환경 자체가. 이걸 처리하는 능력을 갖추었느냐 못 갖추었느냐 따라 가지고 여기서 뭔가 뭉치고 풀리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 내한테 오는 이런 환경들을 잘 풀어나간다면 나는 절대 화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환경을 못 풀어나가니까 깝깝해지고 오는 걸 또 뭉치니까 이제는 이게 안 돌아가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부작용이 일어나는 게 화로 나오는 거예요. 화를 내는 사람이 힘들어요. 화내게 하는 사람이 힘들어요. 아, 화내는 사람이 힘들죠. 누가 잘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오는 줄을 우리가 진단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잘못해서. 그래서 내가 어려운 거예요. 이 자연에는 내가 잘못을 안 하면 내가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안 하면 우리가 어려워지질 않아요. 우리 국민들이 이 나라에 잘못 안 하면 이 나라는 어려워지질 않게 돼 있다. 여기 근본이 자연의 법칙은 그렇게 운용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잘 못 만지고 있어서 그렇지. 지금 우리가 어려운 것은 이 사회가 돌아가는 모든 환경들이 질은 높은데 나는 갖춘 질이 약하다. 갖춘 질량이 약하다. 아, 어떻게 해서 약하든 간에 지금은 약하다는 거죠. 약하니까 처리 능력이 부족하고 처리가 안 되는 거는 이게 쌓이니까 내가 화로 바뀐다. 그러면 이제 화를 내버리면 그냥 말 것이냐, 돌아갔다가 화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런 병으로 오죠. 이제. 우리는 이때가 이제 칠천 년의 조상들이 남겨놓은 화도 있고, 조상님들이 칠천 년 동안 참아가면서 이 살았던 화가 있습니다. 이것도 받았고, 그 다음에 이 사회가 지금 우리가 같이 환경들을 만들어가면서 들어오는 이것도 화로 만들어지고, 또 내가 내한테서 일어나는 거를 조종 못 해갖고 지금 일어나는 화도 있고, 화가 한 덩어리가 백이라고 들었을 때 이걸 삼 대 칠로 해가지고 이걸 정확하게 분할을 하게 되면 사 대 삼 대 삼으로 분할되는 거다. 나의 몫이 사십 퍼센트가 있고, 그 다음 내한테 갖추은 우리 이 환경에서 삼십 퍼센트가 있고, 그 다음에 자연에서 일어나는 조상님들과 이런 모든 이게 일어났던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넘겨지는 게 삼십 퍼센트 있고, 요렇게 해서 이걸 처리를 못하게 되면 병이 들게 돼 있다. 화나는 것도 왜 화나는가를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화가 안 나더라. 이걸 정리를 해 가야 됩니다.
앞으로 국제사회에 가르칠 수 있는 콘텐츠로 변하는 거죠. 교육용. 우리는 화 안 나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이거 연구하기가 제일 좋은 거죠. 길만 누가 찾아준다면. 나는 아직까지 사회 출사를 안 했습니다. 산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세상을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 사람이 누군지 조금 내 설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나는 네 살 때부터 고아로 자란 사람이 어떤 혜택도 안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책을 놓은 사람이 교육을 안 받았다. 일반들이 갖추는 교육은 나는 안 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식으로 했던 희한한 삶을 만들어냈다. 끈파리 소년, 그 구두 닦기 소년, 신문팔이 소년입니다. 그런 이 삶을 살면서 성장을 해왔다. 또 여섯 살 때부터 어떤 식으로 됐든 나는 운동을 하고 살았어. 체육관도 어, 운영할 때도 있었고, 기업도 어, 운영할 때도 있었고, 어, 무역회사도 조그맣게 할 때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하면서 청년기를 조금 보내다가 죽으러 들어간다고 산에 들어가서 안 나온 사람. 죽으러 왜 들어갔냐? 뭔가 사회에 나도 뭔가를 해보려고 그러니까 내가 뜸 맞춰갖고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세상에 이게 믿을 놈이 하나도 없다. 나도 그러고 죽으러 들어간 거예요. 내가 들어갔고 거기에서 내가 얼마나 바보였었음을 그때 깨달은 사람이에요. 그러고 무릎을 꿇고 산에서 청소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부터 거러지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땅만 쳐다보고 사람 얼굴은 미안해서 아주 부끄러워서 쳐다보지를 못하고 땅만 봤어요. 그래서 쓰레기만 주웠는데 이게 십칠 년입니다. 쓰레기를 주우면 십칠 년 동안 옷을 한 번도 안 갈아입고 쓰레기 속에서 나오는 음식만 먹고 내 자신의 부끄러움 때문에 얼마나 잘난 척하고 살았는지를 부끄러워서 무릎을 꿇고 쓰레기를 주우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환경이 어떻게 됐든 사회에 다시 나오게 된 거죠. 거러지 채로 그 옷 입고 산발이가 돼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그냥 이 시험도 산발이 요새는 좀 깨끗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어, 영산, 명산을 전부 다 다니게 됐고, 그러면서 또 재래식 시장부터 해서 나라를 전부 다 살피게 됐습니다. 이렇게 살피고 이렇게 하면서 어려운 백성이 도움을 청해가지고 바르게 살지 못해서 이만큼 어렵다는 걸 가르치기 시작을 한 거죠. 여기 사람 인연을 했습니다. 다시 입을 열었고 자기의 근기에 맞게 가르치니 모르고 그렇게 사는 거를 가슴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니까 네가 몸 아프던 게 나서버리고 좋아지니까 이것이 시작이 돼가지고 내를 찾아서 사람이 모이오고 그걸 가르치기 시작을 하고 이 사람들이 병이 났고 바르게 사는데 왜 네가 어려울 거냐 이래서 이제 가족도 저거가 좋아지고 막 이런 게 일어나서 백성들을 너무 가르치지 못했구나. 이래가지고 가르치기 시작을 하는 것이 바르게 사는데 어려워질 사람은 없습니다. 바른 걸 아는데 어렵게 살 사람은 또 없어요. 몰라서 우리는 잘못 살고 있어서 힘든 것이다.
이걸 가르치기 시작을 한 것이 내 자신을 깨우치고 보니 세상이 보이더라. 백성들을 가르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제일 어려워서 너희들이 어디에 도움받을 데 없는 사람부터 사회를 살피면서 이때까지 아직 출산은 안 하고 도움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을 한 것이 오늘날 지금 가르치는 일을 하는 거죠. 이제 이 사람들이 고마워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접근하는 게 옷도 해주는 사람이 있고 용채도 주는 사람이 있고 이래서 지금 우리 백성들과 같이 가는 거죠. 근데 이것이 나는 사회 정화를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한테 도움받으러 온 사람은 바르게 가르쳐서 세상을 바르게 살게 하고, 그래서 너희 삶이 달라지게 풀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만한 지금 따르고 공부하면서 좋아지는 사람이 있으면 나는 즐겁겠어요? 뭐 이게 힘들어 미치겠어요? 나는 즐거운 거예요. 지금. 나는 엄청나게 즐겁습니다. 여기 시작인 거죠. 스승님이라고 따르고 가르침을 받고 세상에 살아나가는데 전부 다 풀어나가니까 그 이상은 없는 거죠. 앞으로 내가 할 일은 할 것이다. 나는 무의도식을 너무 오래 했고 거러지로 세상에 뭐를 주워 먹든 어쨌든 누군가가 내 뼈에서 주워 먹겠죠. 무의도식을 너무 오래 했으니까 나는 내 남은 일생을 혼신을 다 바쳐서 백성들이 일깨워지고 일생을 다 할 것이다. 이러고 나오면서 한 소리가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어라. 이러고 나온 사람. 길을 몰라서 우리가 어려운 거지. 길만 알면 바르게 가는 길을 알고 바르게 가면 누구든지 큰 인재들이고 큰 사람들이다. 이게 홍익 인간들입니다. 전부 다 힘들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현재 걷는 길을 왜 걷는지를 모르고 있다. 길을 찾아주는 일이죠. 화 안 나게 지금 될 수 있는 제일 번의 길은 이 정법을 많이 들어야 됩니다. 정법이라는 것은 세상에 바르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자연의 법칙으로 가르쳐주는 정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건 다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내가 메이커입니다. 요 들어가서 내가 몸이 아픈 사람은 그 사이트 들어가서 병을 쳐버리면 병에 대한 쭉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제목이 마음에 드는 거, 지금 필요한 거를 딱 몇 개만 찾아 들으면 병에 대해서 인자는 훨씬 수월해집니다. 몰라서 지금 우리가 헤매는 거거든. 그럼 왜 가정에 힘든 분들, 가정을 치십시오. 그럼 가정에 대한 게 쫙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는 이 제목을 몇 개만 찾아 들어라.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인 줄 압니다. 훨씬 수월해진다. 제일 먼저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인연과 가족. 이거는 세계적으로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인연이 무엇인지 가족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혼동 속에서 살면서 우리 어려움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인류의 어려움은 그렇게 오는 겁니다. 인연을 바르게 알아야 되고 가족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가족이 아니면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전부 다 엉클어 놔버린다는 거예요. 인연이라는 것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자연이 주는 겁니다. 하늘이 스스로 주고 자연이 주는 것이다. 근데 인연을 줄 때는 의무가 따른다. 인연을 줄 때는 의무가 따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족이 만들어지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가족은 하늘에서 안 줍니다. 우리는 혈육이니까 가족이라 그러죠. 그거는 너희들 논리고, 자연에서 가족은 어떻게 되느냐? 너희들이 노력해서 만들어갈 때 가족이 되는 거예요. 가족은 하늘에서 안 줘요. 인연은 자연에서 주고 하늘에서 주고 하느님이 줄 수 있지만 가족은 너희들이 만들어가서 가족이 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둘러볼 때 가족을 한 가족도 나는 못 봤어요. 너희들이 인연을 가족인 줄 알고 있더라. 그리고 그 똘똘 뭉쳐가 있어요. 가족은 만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 상생 속에서 가족이 됩니다. 너희들이 가족이 만들어졌다면 절대 힘들지 않게끔 살게 돼 있다. 이런 거죠. 혈육의 인연일 뿐이지 너희가 혈육이라고 해서 혈육을 만들고 싶어 만드는 게 아닙니다. 혈육의 인연으로 보낸 거죠. 어, 보냈다라는 것은 의무가 있어서 보낸 것이다. 이 의무를 바르게 알고 인연들의 의무를 우리가 바르게 행할 때 그것이 바르게 사는 것이다. 의무를 바르게 하면서 살아야 우리 일생이 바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면 대한민국의 인연을 한 거고, 대한민국은 이 지구촌에 어떻게 연법을 걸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앞으로 알아야 되고, 그래야 우리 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지는 거예요. 충남에 우리가 인연이 돼 갖고 왔다면 충남에서 내 의무도 같이 주어져서 있는 것이다. 우리가 대전시의 시민이 돼가 있다면 시민이 시의 주인이죠. 충청남도의 도민이 이 도의 주인입니다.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의무도 같이 준 것이다. 근데 우리가 의무를 행하지 않고 어떤 시간이 지나면 어려움이 온다. 연법이라는 것이 그렇게 연결돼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의 기운으로 우리를 도와서 키울 때가 있고 성장하게 해줄 때가 있지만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나면 의무 또한 같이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걸 행하지 않았을 때, 행해야 될 때 행하지 않고 시간이 너무 끌어지면 그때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어, 경찰들도 경찰들을 힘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 힘이 어느 정도 자랐는데 우리가 이 사회에 행해야 될 의무가 있다. 이 의무를 바르게 행하지 않고 다른 짓을 했을 때 두드려 맞는 거예요. 길을 알면 굉장히 쉬운데 길을 모르니까 잘못하려고 잘못한 게 아닌데 잘못 가고 있는 거죠. 어, 그런 게 이제 자꾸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인연법과 가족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겁니다. 이 안에 이 사회에 엄청난 것이 담겨가 있거든요.